자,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찬양하시면서 굿모닝 채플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명쾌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아멘. 자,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천지 지으신 나를 만드신 그 여호와께로부터 나의 모든 도움이 오는 줄 믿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의 보좌로 나아갈 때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여 나아가오니 주님, 이 시간 나를 붙잡아 주옵소서. 주께서 이 자리에 성령으로 함께 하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 제가 개역개정 성경으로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신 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저는 그러니까 좀 내성적인 성격을 갖고 태어났습니다. 성격도 남들 앞에 잘 나서지 못하는 그런 타입인데, 어릴 때 부모님도 안 계시고 이 고아처럼 자라다 보니까 자신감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어릴 때 기억을 좀 더듬어 보면 늘 뭔가에 위축돼 있고 또 어둡고 우울한 정서와 이 감정들 가운데 제가 성장기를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얘기들을 하면 많은 분들이 안 믿으시더라고요. 에, 저를 뭐 부잣집에서 걱정 없이 성장기를 보내고 믿음의 부모 아래서 걱정 없이 믿음 생활 잘하다가 목사가 된 사람 정도로 이렇게 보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에, 뭐 사실 제가 지금 이렇게 밝게 지내, 밝고 또 행복하게 지내는 것은 예수 믿고 정말 완전히 바뀐 저의 삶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사람이 당당하게 살아가지 못하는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죠. 뭐 저처럼 어떤 열악한 환경들로 인해서 자신감이 없고 다른 사람들과의 어떤 비교의식과 또 열등감 속에서 늘 위축되어 있었기 때문에 당당하지 못하기도 할 겁니다. 또 다들 다른 이유 중에 하나는 뭔가 다 남들 앞에서 감추고 싶을 만한 어떤 일들이 있을 때 잘못된 어떤 일들로 인해서 당당하지, 당당하게 살지 못하는 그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살아가다 보니까 당당하게 살아가지 못하는 위에 두 가지 이유는요, 예수님 안에서 생각해보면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가상칠언 중에 여섯 번째 그리고 일곱 번째 말씀을 통해서 그 비밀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여섯 번째 말씀 이후에 바로 숨지신 것 같지만 이 복음서마다 같은 사건을 다른 관점으로 기록하고 있고 강조점이 다르고 이러다 보니까 아, 오해하시는 부분들도 좀 있긴 있어요. 하지만 이 성경 복음서를 종합적으로 살펴보면은 그 내용이 좀 정리가 됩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큰 소리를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이 가상칠언 중에 마지막 말씀이에요. 자, 먼저 이 일곱 번째 말씀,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는 것은 예수님이 죽음의 그 순간까지도 철저하게 하나님 아버지를 절대적으로 신뢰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큰 고통이 와도, 아무리 큰 죽음의 고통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철저하게 신뢰하고 있는 그 모습이죠. 자, 그리고 우리에게도 천국 가는 그 순간까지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해야 될 것을 예수님의 그 죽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시 여섯 번째 말씀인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을 살펴보면 이 말씀은 엔아이브이 성경에서는 다 끝났다, It is finished라고 되어 있어요. 그냥 다 끝났다 라고 말씀하시고 있는데 성경 원어인 헬라어에서는 테텔레스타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테텔레스타이는 무슨 말이냐면 완불되었다라는 뜻이에요. 완불되었다. 모든 죄값이 완전히 지불되었다. 저주의 대가를 완전히 치렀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떳떳하지 못할 이유, 당당하지 못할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분명 우리는 죄인이 맞습니다. 어, 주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새 사람, 새 인생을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때때로 죄가 더, 죄에 더럽혀지기도 하고 뭐 실수하기도 하고 실패하기도 할 겁니다. 그렇다고 예수님께서 그 죄들을 위해서 다시 십자가에 못 박히는 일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이미 나의 그 죄들을 위해서 단번에 그리고 영원히 그 죄값을 완불하신 거예요. 테텔레스타이, 완불하셨어요. 오랜만에 교회를 찾는 분들은 교회를 들어올 때 이렇게 쭈뼛쭈뼛 하시고 이렇게 들어오시는 경우가 있잖아요. 혹시라도 세상에서 또 교회 밖에서 부끄러운 일들을 많이 행하다가 오신 분들은 제 눈을 똑바로 쳐다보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저나 여러분이나 하나님 앞에서 동일한 죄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피값으로 십자가의 그 은혜로 구원받은 겁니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은혜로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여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아, 테텔레스타이, 완불하셨다라고 하셨는데 그것은 우리 인생의 모든 저주의 대가를 다 치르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당당하지 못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우리 예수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나의 모든 저주를 걷어가셨습니다. 여러분이 내 인생 가운데 저주라고 생각할 만한 그런 일들로 인하여서 당당하지 못하고 쭈뼛쭈뼛하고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럴 필요 없어요. 모든 저주를 걷어가셨어요. 모든 죄악을 걷어가셨어요. 모든 그런 죄의 형벌을 걷어가셨어요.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고 당당하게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삶을 살아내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천 년 전 예수님의 그 십자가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가 완불되었음을, 우리 모든 죄의 형벌과 그 죄값이 완불되었음을, 모든 저주가 완불되었음을 하나님 이 시간 믿음으로 고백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여러 가지 요인들로 인하여서 쭈뼛쭈뼛하고 당당하지 못하고 그런 모습을 우리가 살아갈 때가 있는데, 하나님, 이제는 더 이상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당당하게 떳떳하게 하나님을 의지하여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멋지고 믿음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때로는 실수하기도 합니다. 넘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것으로 인하여 우리의 구원이 취소되는 것이 아니요, 나는 또다시 주님을 의지하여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주여 나를 붙잡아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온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요. 그리고 짧게라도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고난주간 또 마지막 날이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 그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주님과 동행하시고 또 함, 주님과 함께하는 그런 삶을 오늘 하루 종일 사시다가 우리 내일 리마인드 삼 분 메시지를 통해서 여러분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 우리 주님께서 테텔레스타이 완불하셨다라고 하셨는데 그것은 우리 인생의 모든 저주의 대가를 완전히 다 치르셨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당당하지 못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면에서 당당하지 못한 부분이 있습니까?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